안녕하세요. 사랑을 다육에게입니다. 어, 저희 지역 비, 어, 예보가 또 갑자기 바뀌었어요. 어제까지도 비 소식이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어, 오늘 밤부터, 어, 비 예보가 지금, 어, 잡혀 있고 내일, 내일 오전까지 비가, 어, 내린다고 합니다. 이제 내일 오후부터, 어, 날씨가 또 갑자기 많이 추워질 것 같아요. 어, 내일 낮 기온이 저희 지역 같은 경우에 십 도까지밖에 안 올라가더라고요. 요즘 그래도 이렇게 평년 가을 날씨는 낮 기온이 그래도 이십 도까지는, 어, 올라오거든요. 오늘도 이십일 도인가, 어, 되고 있는데 내일은 십 도까지밖에, 어, 낮 기온도 올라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어, 추워질 것 같아요. 정말 이번 주말이, 어, 이번 지금 아이들 들어가기 전에, 어, 고비일 것 같은데 저는 이제 <laughs> 어, 지금 한 삼, 사 일 정도, 어, 바짝 추울 것 같아요. 기온이 많이 내려갑니다. 저희 지역 지금 영 도까지 잡혀 있는데, 어, 체감은 더, 어, 정말, 어, 영하의 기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날씨가 이렇게 또 갑자기 또, 어, 바뀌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도, 어, 서리가 내릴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었어요. <laughs> 어, 그래가지고 어제 서리 맞은 아이들도, 어, 아직 회복 안 했어요. 저, 어제 서리 맞은 아이들, 어, 라이, 라울이 요 얼굴 두 개가요. 어, 어제, 어, 투명했었잖아요. 살짝 얼었다가 풀려가고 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라울이 지금 보니까요, 어, 풀려진 것 같아요. 라울은 아직 조금 그래도, 어, 다른 아, 얼굴들에 비하면 조금 남아있기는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얘는, 어, 풀릴 것 같아요. 그냥 놔두면, 놔두면. 요 아이 지금 하우스에 옮겨놨습니다. 갑자기, 어, 비 소식에요. 하우스 밖에 내놓았던, 어, 그 저희 집 간이 하우스 <laughs> 또 지붕 밑으로 지금, 어, 또 불이 나게 들여 놓았거든요. 그러면서요 이동을 좀 아이들 시켰습니다. 밖에 또 다른 곳에, 어, 나와 있는 아이들도 안으로 좀 옮기느라고 요런 아이들 저 밖에, 어, 있었잖아요. 요 하우스로 그냥 후다닥 옮겨 놓았습니다. 어, 별의 눈물인데요. 별의 눈물도 계속 밖에 있었어요. 요 아이는, 어, 완전, 어, 햇빛이, 어, 들지 않는 살짝 그늘진 곳, 어, 울타리 바로 앞쪽에 있어가지고요. 어, 햇빛은 보지 않았지만 그래도 밖에 계속 있어가지고, 어, 너무 싱그럽게 잘 자라주었습니다.
이 아이가, 어, 너무, 어, 잘 자라주었어요. 사이사이 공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올 여름만 해도 어, 그런 공간들이 이제 빽빽하게 아주 다 꽉 채워준 것 같아요. 너무 이쁘게 이렇게 자라주었습니다. 어, 갈대 잎들이 이렇게 엄청 날아다닙니다. 어, 이렇게 아이들, 어, 불이 나게 또 들여놓았는데, 어, 어제 그 서리 맞고, 어, 라디칸스는, 어, 좀 안 돌아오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여 가운데 부분도요, 아주 심하게, 어, 좀 들었었는데, 그래도 요런 데는 이제 조금씩 다, 어, 살아나는 것 같아요. 푸릇푸릇한, 어, 잎장들, 어, 보이시죠? 어, 근데 이쪽은 확실히 틀리죠, 빛감이. 음, 이렇게, 어, 한번, 어, 익, 익었다가 <laughs> 어, 잎장들이, 어, 익었던 잎장들처럼, 어, 이렇게 냉해도, 어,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어, 투명해져 가지고, 어, 잎장들의 힘이 하나도 지금 없어 보입니다. 어, 요렇게 요쪽 아이들 빛감하고 요쪽 아이하고, 어, 좀 많이, 어, 차이가 나죠. 어, 요렇게 냉해를 입으면요, 어, 요런 모습들을, 어, 보여주고 있어요. 잎장들이 투명해졌습니다. 잎장이 얇다 보니까, 어, 돌아오는데도, 어, 시간이 더 걸릴 것 같고, 아무래도 잎장이 얇은 애, 아이들은요, 전체적으로 그냥 잎장 전체가, 어, 냉해를 순식간에 입어버리니까, 음, 이렇게 돌아오는데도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작은 아이도요, 어, <laughs> 냉해, 어, 밖에, 어, 요 아이도 같이 있었던 아이예요. 아, 이렇게 붉은 빛감을 보겠다고 밖에 내놓았던 아이라서 이렇게 냉해도 순식간에 입고 말았습니다. 아, 서리가 올 줄은 정말 몰랐어요. 아직 뭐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도 아니었고, 그래서, 어, 서리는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어, 서리가 갑자기, 어, 내려앉는 바람에 이렇게 아이들이, 어, 냉해를 살짝 입었습니다. 어, 어제 이 라디칸스 보여드렸을 때요, 어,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소복하게 키우는 꿀팁이 있냐고 물어보신 분이 계셨어요. 꿀팁이랄 게 있나요? <laughs> 적심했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요, 봄부터 저희 하우스에서 다들 아실 거예요. 아주, 어, 옷자람이 심해가지고, 어, 줄기, 가는 줄기들이 그냥 쑥쑥, 어, 자라 올라오다 보니까 옆으로 이제 픽픽 쓰러지는 거예요. 힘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제게, 제가 보기 흉해가지고, 어, 올 여름 되기 전이었던 것 같아요. 한 육, 유월달, 칠월달? 아, 그 정도 됐던 것 같은데요. 그때 싹 적심을 했습니다.
그때 적심할 당시에만 봐도 어, 아주 그냥 헐벗어 가지고요. 요 뭐 잘라낸 가지들밖에 안 보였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보기 흉해서 한쪽 구석으로 밀어놨다가요. 요런 조그만한 어, 자구들이 이제 어, 뭐 세 개, 네 개씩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또 다시 어, <laughs> 햇빛 보러 나온 거 있는 거예요. 어, 요렇게 어, 아이가 적심해가지고 새 잎장 내어주면서 소복하게 어, 보이고 있답니다. 그때 이렇게 적심해서 어, 위에 잘라낸 부분 어, 꽂아준 아이가 바로 요 아이들입니다. 요 하나하나 제가 꽂아준 어, 아이들이거든요. 어, 요렇게 어, 적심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요 아이 키워보니까요, 한 번씩 이렇게 적심을 어, 해줘야 어, 예쁘게 어, 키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하우스 제가 자리 이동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그쪽으로 좀 가볼게요. 어, 하우스를 밖으로 어, 햇빛 보겠다고 나간 지가 다시 <laughs> 어, 나간 지가 한 이틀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어, 그새 또 이렇게 다시 들어왔습니다. 어, 갑자기 또 이렇게 비가 온다고 하니까. 근데 이번 비는 어, 정말 좀 조심해야 되는 비 같아요. 어, 정말 맞추면 안 되는 비, 어, 그런 비가 이번 비가 아닐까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번 비가 어, 내일까 오전까지 잡혀 있는데요. 내일 오전 어, 비가 그치고 나면 어, 정말 날씨가 많이 추워질 것 같아요. 어, 그 추운 날씨에 아이들이 어, 물 먹고 어, 흙속이 또 축축하게 젖어 있으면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비는 정말 어, 피해야 되는 비가 아닐까 어, 생각을 해보고요. 어, 이렇게 저희 집 아이들도 어, 뭐 그게 아니더라도 어, 올해는 비 안 맞추기 때문에 <laughs> 또 비 피해서 안으로 일단 들어왔습니다. 다. 어, 밖에 지금 이제 나가 있는 아이들은 전혀 없고요. 여기는 이제 어, 지붕 위에 어, 지붕이 어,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 아마 기온이 좀 내려가도요. 요즘 이제 어제 제가 서리 보고 놀랬잖아요. 어, 서리도 맞지는 않을 거예요. 지붕 이제 위에 지붕이 있다 보니까. 어, 근데 지금 이제 주말에 어, 기온이 또 많이 내려간다고 하니까 어, 거기에 대한 대비도 조금은 어, 저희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거는 어, 아직 뭐 그래도 내일 어, 오늘이 목요일이고 내일 금요일 어, 하루 더 있으니까요. 어, 내일은 이제 좀 대비를 더 어, 해야 될 것 같고.
어, 또, 어, 어제 또 뭐 영상을 보시고, 어, 물어보신, 어, 게 하나 있었어요. 어, 추위에 약한 다육이 좀 알려달라고 하신 분도 계셨던 것 같습니다. 요즘 이제 아이들 하나씩 하나씩 이제 월동을 하러, 어, 이제 준비를 하시다 보니까, 어, 궁금하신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요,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어, 키워보니까 추위에 약한 다육이? <laughs> 제가 보기에는요, 아이들 전부 다 약합니다. 사실, 어, 아이들 언제 들여야 되냐라고 물어보신 분도 또 계셨어요. 언제 들여야 되나? 아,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지금 딱 들어가야 되는 시기입니다. 지금 기온이, 어, 지금 한 칠 도, 육 도. 사실 요 아이들이요, 영상 오 도 이하로 떨어지면, 어, 좀 안 좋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영상 오 도, 어, 밑으로는, 음, 안 좋다고 하는 거 보면 아이들이 전부 다 추위에 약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 어, 이렇게 좀 들이던 빛감들도 빼기 시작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이 다육이 키우는데, 어, 요 예쁜 빛감, 어, 그런 거 보려고 아이들을 키우고 있잖아요. 알록달록 단풍든 이 모습 보려고. 근데 이 빛감들이 이제 안에 들어가면서부터 이제 또 빠지기 시작하니까 이걸 조금이라도 더 보려고, 어, 밖에, 어, 하루라도 더 밖에, 어, 어, 있어 보려고, 어, 애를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오 도 밑으로 떨어지면 아이들이 이제 좀 추위에 약하다 보니까, 어, 좀 신경을 써가면서 이제 버텨보는 거죠. 뭐 비닐도 씌워주고, 어, 뭐 신문지, 담요 이런 거 이용해 가지고, 어, 조금 이제 보온을 해가면서 조금씩 더 버텨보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인제, 어, 또 이것도 해마다 겨울을 이렇게 몇 번 하다 보면요, 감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어, 인제 몇 년씩 되신 분들은 그런 감들도 또, 어, 생겨서, 어, 감으로 대충, 아, 이 정도면, 어, 그 감이, 어, 무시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근데 인제, 어, 초보자분들은, 어, 힘들 수 있어요. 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전혀 감도 안 오고, 그죠? 그러니까, 어, 초보자분들은 그냥 조금 안전하게, 어, 빨리 들어가시는 게, 들여놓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처음에는 저도요, 어, 모험 같은 걸 많이 했어요. 뭐 거리대 생활할 때도요. 어, 또 남부지방이다 보니까요, 십이월 초까지도 버텼던 기억도 나고 그래요. 어, 근데 요즘에는요, 그런 모험을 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렇게 모험을 하다가 뭐 순식간에 보낸 아이들도 어, 그동안에 많았고 하다 보니까요. 어, 모험보다는 그냥 안전한 쪽으로 어, 조금 이제 저도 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불 덮어주고 또 아침에 걷고 요런 작업들도요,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이제 조금씩 어, 편하게 어, 아이들을 키우려고 자꾸 <laughs> 하나씩 이제 또 어, 그냥 그냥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제 들어가냐고 어, 물어보시는 분, 어, 아마도 초보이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냥 안전하게 어, 요즘 빨리 어, 들이시는 게 좋을 듯 싶고, 그 시기가 지금이 딱입니다. 안전하게 들어간다면 지금 들어가는 게 딱 좋은 시기인 것 같고요. 여기에서 조금 더 버텨보겠다 생각을 하신다면 뭐 비닐 가림막, 담요, 신문지 이런 거 덮어가면서요. 조금 어, 더 버텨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기는 한데요. 어, 저는 저희 이제 지역은요, 어, 요즘 정말 날씨 잘 봐야 되죠. 화요일까지 조금 위험합니다. 그래서 어, 근데 이제 화요일까지 어, 위험했다가 어, 수요일부터는 조금 또 가, 다시 기온이 또 어, 요즘처럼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아침 기온이 오 도, 육 도 이제 거기서 또 왔다 갔다 하다가 또 살짝 내려갔다가 이제 계속 그럴 것 같은데요. 일단은 화요일까지만 조금 버티면 아이들이 그런 대로 밖에서도 어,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이 아이들을 또 다 어, 들였다가 다시 꺼내는 것도 힘들잖아요. 아, 여기에서 그냥 이 상태에서 보온을 좀 해가면서 어, 버텨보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아이들 어, 다 옮겼습니다. 일단 비를 피해서. 어, 아, 요 당인, 당인이죠. 어, 당인입니다. 아, 너무 이쁘죠. 당인을 보니까 또 생각이 나네요. 어제 댓글 중에요, 어, 추위에 약한 다육이들을 좀 알려달라고 어, 하신 어, 댓글도 있었던 것 같네요. 어, 추, 추위에 약한 다육이는요. <laughs> 어, 많이 뭐, 어, 알려진 아이들 많잖아요. 뭐 라울 대표적이고, 어, 염자, 뭐, 요 앞에 있는 소인재도 어, 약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당인, 어, 호빗 당인, 호빗, 염자, 우주모, 어, 뭐, 요런 아이들 대표적으로 어, 추위에 약하다고 알고 있죠. 여기 있네요. 홍매화, 어, 요런 아이들도 어, 추위에 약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뭐, 굳이, 어, 요렇게, 어, 꼽자면, 이제 뭐, 그 외에도 아이들 많죠.
근데 요렇게 뭐 잘 알려진 아이들은 그런 대로 알려져서 이제 <laughs> 어, 대부분 다 아실 것 같고, 어, 그렇게 알려진 아이들은 이제 또 어, 이, 알아서 일찌감치 또 집어 넣어 놓기도 하고. 근데 이 많은 아이들을 또 구별을 딱 지어 가지고 어, 누가 추위에 약한 아이들인지 어, 사실 모르잖아요. 그죠? <laughs> 어, 저도 잘 몰라요. 어, 이렇게 많은 아이들 각자 다 다른데 어, 누가 추위에 약한지 어, 요 많은 아이들 어떻게 다 하나하나 알겠어요? 어, 그래도 구분을 굳이 짓는다면요. 음, 저는요, 어, 잎장이 얇은 아이들, 어, 그런 아이들 먼저 들어갑니다. 그렇게 어, 구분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어, 어제, 어, 어제 그 서리 맞았던 라디칸스, 어, 아직도 안 돌아오고 있잖아요. 그렇게 잎장이 얇은 아이들은요, 어, 돌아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어, 이렇게 두꺼운 잎장이 이렇게 두꺼운 아이들은요, 그래도 냉해를 살짝 입잖아요. 그러면 가장자리, 어, 이렇게 좀 가장자리 부분만 살짝 입었다가 다시 금방 또 돌아오거든요. 근데 잎장이 얇은 아이들은요, 어, 아주 잎장 자체 전체가 그냥 아주 순식간에 탁, 어, 냉해가 입히니까요. 그 잎장 전체가 돌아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요, 잎장 얇은 아이들, 어, 먼저, 어, 들여 보내려고 노력을 하고요. 그러, 그런 식으로 선별을 합니다. 먼저 제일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아이들을 또 선별해서 집어넣는다면 그 다음 조금 이제 어, <laughs> 두께감을 봐가면서 어, 저는 그렇게 구별을 좀 하고 있어요. 요 녹기란 요런 아이들도 어, 추위에 약하다고 어, 많이 어, 알려진 아이들 중 하나입니다. 요 뭐 적기성 화재, 어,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어, 많이 알려진 아이들은 어, 들여놓기가 쉽죠. 어, 추위에 약하다고 어, 잘 어, 나와 있으니까. 요 애성이잖아요. 애성도 추위에 약하다고 합니다. 어, 제가 어제 보여드렸던 양진, 어, 그런 아이들도 추위에 약한 아이고, 양진도 잎장이 그렇게 어, 두꺼운 아이는 아니거든요. 좀 얇은 아이라서 추위에 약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잎장이 얇은 아이들 먼저 어, 들어가고 이렇게 순서대로 어, 잎장 두께를 봐가면서 어, 좀 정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들을 들여 보낼 때는요. 어, 어, 요즘 이제 어, 월동이 정말 이렇게 코앞으로 어, 오다 보니까 어, 궁금하신 어, 점들도 많고 어, 그러신 것 같아요. 어, 이게 도움이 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어, 이렇게 아이들 어, 비피에서 또 아이들 저희 집 아이들은 이렇게 또 들어왔습니다. 아이들 내일까지 이렇게 있고 내일은 또 어, 조금 대비를 또 해야 되겠죠. 이 상태로 있을 거기 때문에 어, 내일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